열악한 의료 환경으로 검사조차 제대로 받고 있는지 확인하기 힘든 네팔에서 지난 주말 총리 담화문이 발표돼 단체 활동 중단에 관한 행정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네팔 통신원 연결해 소식 들어봅니다. 어요셉 통신원, 총리의 특별 담화문 내용 전해주시죠.
총리의 특별 담화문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여러 정부 차원에서 이러저러한 발표 또 지침들이 발표가 됐지만 특별 담화문을 통해서 좀 정리된 정부의 그 대처 방안이 발표가 됐는데요. 이십 일 이후로 한 달 동안 이제 모든 학교들이 휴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다수가 모이는 가족 모임이라든지 종교 행사, 기타 단체 활동 등을 모두 중단하라는 그런 행정명령이 내려졌고요. 삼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모든 국제선 여객기가 운행이 중단됩니다. 삼월 이십삼일부터 장거리 시외버스도 운행이 모두 중단이 되고요. 사월 삼일까지 네팔의 모든 사업장들도 열아홉 개의 필수 서비스, 필수 서비스 외에는 모두 임시 휴업하도록 그렇게 행정명령이 내려진 상황입니다.
네팔인들과 현지 교민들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네팔은 이미 이전에 여러 가지 비상사태, 위기 상황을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네팔의 그 공산 게릴라 활동이 한창 아, 심각했을 때는 거의 내전 상태가 수년 동안 아, 진행된 경험도 있었고, 또 얼마 전인 이천십오 년에는 네팔에 큰 지진이 일어났는데 당시에 거의 만 명에 가까운 사망자와 또 수만 명의 부상자가 또 발생을 했고 수천만 그 가옥이 무너지는 그러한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동요 없이 적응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팔은 확진자 수가 많지 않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이런 비상조치가 취해진 이유가 있는 겁니까?
어, 이런 것은 특별히 네팔 정부가 많이 아니라 전체적인 네팔의 그 상황이나 시스템이 많이 열악하기 때문인데, 지금 현재 지역 감염이 공식적으로 발표되고 있지 않지만 현재 네팔 전역을 통틀어서 카트만두의 병원 한 곳 외에는 검사 자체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불안감과 또 어떤 우려, 공포감 이런 것들이 이곳저곳에서 감지가 되고는 있습니다.
검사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니 참 우려가 됩니다. 한인 교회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한인교회는 출석하는 성도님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거의 선교사님들이시고 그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선교사 신분 노출의 위험이 있다는 판단 하에 이미 이 주 전부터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언제 다시 함께 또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지 알 수는 없는데 저희들이 이를 위해서 오래되신 분들 또 주요 직책을 맡으신 분들과 함께 협의를 해서 그 온라인 예배를 마-, 마감하고 오프라인을 예배를 드릴지 앞으로 결정을 함께 해나가야 될 것 같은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백여 명이 가까이 모이던 그런 예배가 참 중단이 돼서 너무나 안타깝고 또 아쉬운 상황입니다.
선교사님들이 한마음으로 모범적으로 대처해주고 계시다는 소식 들립니다.
이번 사태 초기에 중국 다음으로 사실 한국에서 굉장히 심각한 감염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 다녀오시는 교민분들이나 또 선교사님들, 또 특별히 한국에서 단기팀이 오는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 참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선교사님들이 한국을 다녀오신 후에 자가격리를 실천을 해주셨고요. 선교사회에서도 공문을 보내서 교단별로 또 선교단체에 네팔로 단기팀 방문을 자제해달라는 그런 요청하는 공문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이후 그런 어려움들이 아무래도 많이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초기에 걱정이 많이 됐던 것은 집단 감염이 확산돼서 어려움이 사회 전반에 퍼지게 되면 그 원인을 한국 사람을 타겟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굉장히 걱정과 우려가 됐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 선교사님들이 이제 조사를 받거나 또 이렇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또 선교사님들의 신분, 또 선교 활동이 많이 노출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예상이 좀 되었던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위해서 저희들이 최대한 방지하는 차원으로 저희들이 대처를 하는 모습으로 저희들이 이제 지내왔습니다.
네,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 전해주시죠.
네팔의 열악한 의료보건 환경 때문에 감염이 되어서 이 발병을 하게 되면 적절한 치료를 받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교민들과 또 특별히 선교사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또 혹시라도 선교사들이 바이러스 감염의 통로가 된다는 그런 구실로 그 조사 대상이 된다든지 해서 선교 활동이 노출되거나 사회적 이슈가 되거나 하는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선교사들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또 기도하는 가운데 또 주님 앞에서 자신들을 돌아보고 또 사역을 또 새롭게 재정비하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